안녕하세요. 최정훈입니다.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될까? 가격은 떨어지고 뉴스는 불안하고 계좌는 점점 작아지는데 진짜 코인 이번에는 다 끝난 건가? 이런 생각 요즘 또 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역사는 언제나 기다린 사람들에게 보상을 주었습니다. 2013년 비트코인이 10만원에서 1만원 됐을 때 그거 봐라, 끝났다 했던 사람들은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2018년 2천만원에서 300만원으로 폭락이 나왔을 때 그때도 팔지 않았던 사람들은 3년 뒤 8,600만원을 보면서 웃었죠. 그리고 이때도 팔지 않은 사람은 다음 해 1억 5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대체 기술적 분석이 뭐냐? 차트 그런 게 뭐냐 하고 안 믿는 사람도 많으신 거 제가 아는데 시장은 늘 같은 패턴을 반복합니다. 불안하게 만들고 내가 모르는 사이에 치솟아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모든 뉴스가 암호화폐를 부정할 때 진짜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코인 끝났다 생각하고 떠나는 거, 바닥인 지금이 시작이다 믿고 준비하는 거. 어느 쪽을 선택하시든 심지어 투자를 하든 안 하든 다 본인의 결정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걸 말씀드리면 이제 기다림이 끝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나도 코인 부자가 되고 싶다. 나도 인생 역전을 해보고 싶다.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 바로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다가올 변화, 그리고 그 변화를 이미 예상한 사람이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거 예측도 예언도 아니고 진짜 실현될 미래입니다. 제가 100% 확신하는데 이 생각 안 해보신 분이 없으실 겁니다. 비트코인이 1억 5천만 원 될 거를 내가 미리 알았더라면 진짜 강남에 빌딩 두 채는 샀겠다. 리플이 이렇게 다시 4,500원 될 줄 내가 미리 알았더라면 아, 그때 팔지 않았을 텐데 로또가 되길 바라는 마음처럼 코인 부자에 대한 얘기가 들리면 다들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무조건. 그런데 이건 아시나요? 이 상승을 심지어 상승 시점까지 미리 예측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저라면 너무나 좋겠지만 아니고요. 이 친구입니다. 특이하게 생겨서 기억이 나시죠? 유튜브뿐만 아니라 TV에서도 보도가 된 인도의 천재 예언소년 아비냐 아난드입니다. 2006년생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트럼프 재당선까지 다 미리 맞췄죠. 그것도 그냥 대충 맞춘 게 아니라 아주 정확하게 아무도 그게 뭔지도 모를 때 그 이름까지 다 말했어요. 2019년 8월 유튜브 영상으로 전 세계적인 대규모 바이러스가 퍼질 거다. 2020년 3월 이후 본격적이 될 거다. 세계 경제가 무너질 거다. 코로나라는 이름이 떠오른다. 그리고 너무나 소름돋게 우한 폐렴 사태가 터졌고 중국 눈치를 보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우한 폐렴의 이름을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재당선도 예언을 했는데 그 이유, 점성술로 봤을 때 2024년은 화성이 금성보다 강한 시기이다. 화성이 남자, 금성이 여자를 은유하기 때문에 2024년의 선거는 남자인 트럼프가 여자인 해리스를 이길 것이다 말을 했죠. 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냐 싶으신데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트럼프 암살 미수 사건. 정말 기적처럼 잠깐 머리 돌린 사이에 총알이 귀를 스쳐 지나가면서 천운으로 살아난 건 물론이고 이 역사적인 한 장면을 연출하면서 5대5라고 평가를 받았는데 이 순간 당선을 확정짓게 되었죠. 이때 트럼프가 뭐라고 했어요? 신이 나를 구했다. 신이 미국을 구했다. 정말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인도 소년이 리플의 가격 흐름을 정확하게 예측하면서 리플의 변동 상황까지 일자별로 다 띄웠습니다. 앞으로 리플 측에서 어떤 발표를 할 것이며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그리고 어떤 호재가 있을지 정확히 세 가지를 다 미리 제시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고 제 영상 계속 봐오신 분들, 리플 차트를 계속 체크해 오신 분들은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에요. 인도 소년은 항상 본인의 유튜브에서만 예언을 전했고 직접 나온 적이 없는데요. 이번엔 다른 행동을 했습니다. 직접 사람들 앞에 서서 내가 전해야 될 말이 있다고 사람들 앞에 나왔어요. 대만에서 열린 블록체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가장 뉴스가 많은 코인, 사람들한테 가장 많은 손해를 안긴 코인 리플의 미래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 내용 때문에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죠. 지금 보시는 게 실제 당시 컨퍼런스 영상이에요. 이 내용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사람들이 충격받은 게 비트코인의 폭등마저도 정확하게 맞춘 거예요. 그 날짜까지 당연히 예측을 한 거고 본인 유튜브에 공개가 된 건데 이 예측이 비트코인의 차트하고 완벽하게 일치를 합니다. 심지어 11월 20일 비트코인이 최고 가격을 달성할 거다 라고 했는데 그날 진짜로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미 비트코인의 가격 예언은 정확하게 맞았고 이제 남은 예언이 있죠. 말씀드렸던 리플 가격. 지금 보시는 게 실제 당시 컨퍼런스 현장이고 아시아 블록체인 컨퍼런스라는 곳입니다. 그 규모가 꽤나 대단하죠. 지금 보시면 인도 소년 등장합니다. 자기가 본 미래에서는 리플이 단순한 암호화폐를 뛰어넘어 엄청난 성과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경제 환경도 완전히 바꿀 거고 모든 화폐 가치를 리플이 대체한 세상을 봤다. 모든 사람들이 리플을 사용해서 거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그 다음 뭐가 나왔어요? 연말에 스테이블 코인 리플 달러가 나왔습니다. 이것만 해도 충격적인데 끝이 아닙니다. 리플 가격까지 얘기를 했어요. 올해 말까지 무려 3달러까지 치솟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보세요. 다들 이거 아시죠? 11월까지도 7년 동안이나 0.5달러, 그러니까 500원 700원에서 헤매던 리플이 말도 안 되는 폭등 보여주면서 연말에 진짜로 3달러, 우리 돈으로 4,500원을 돌파했습니다. 재작년에 리플 보유하신 분들한테 리플이 3달러 가니까 보유하셔라 라고 말했으면 누구 놀리냐고 뺨을 맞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진짜로 실제가 된 겁니다. 예언이 맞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런 거 믿지 않습니다. 귀신도 없다, 외계인도 없다. 저는 100% 확신을 하는 사람인데 대체 이 예언을 왜 신경 쓰냐. 미리 예언한 내용이 기적처럼 맞아서가 아니라 이 예언 때문에 사람들이 그리고 시장이 반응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100년 전에 아인슈타인이 살아있을 때 그때 나온 과학 이론이라서 다들 이름은 아시지만 너무나 유명하지만 아직도 정복이 안 됐다고 하는 분야, 이 양자역학, 그 중에서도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들어보셨나요? 제가 이해한 수준 안에서 정말 최대한 쉽게 전달해드리면 현미경으로도 못 보는 작은 세상에 뭐 분자, 원자 이런 거 있는 거 아시죠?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게 전자인데 이 전자의 위치를 절대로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하는 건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디 있는지 보려면 빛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빛을 비추는 순간 이 빛의 입자, 그러니까 광자가 전자랑 부딪히면서 위치가 바뀌어 버린다는 거예요. 튕겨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렇다고 전자에 안 부딪힐 정도로 에너지가 낮은 파장이 긴 빛을 보내면 위치 측정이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위치를 알려고 하면 운동량, 그러니까 움직임을 모르는 거고 운동량을 알면 위치는 모르는 거죠. 결국 알 수 있는 건 확률적으로 수천 번, 수만 번의 경우에 여기 이렇게 있을 거다 하는 확률적인 추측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가설, 실험, 검증, 이렇게 확실한 증거와 논리로만 움직이는 게 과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과학의 정점이라고 여겨지는 양자역학에서는 오히려 너무나 불확실한 예언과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인도의 예언소년 이 아비냐 아난드가 코인의 상승을 예측하고 혼자만 알고 있었다면 정말로 비트코인이 리플이 상승을 했을까요? 반대로 상승이 나온 다음에 내가 사실 알고 있었다 라고 그때 말을 하면 그건 예언이 아니겠죠. 이게 예언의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예언을 듣게 되는 순간 그 예언이 실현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자료가 아난드가 예언을 했던 시점, 그리고 해당하는 암호화폐가 실제로 상승을 했던 차트인데 눈에 보이시죠? 예언이 나온 다음 날 기적처럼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예언한 그 날짜에 맞춰서 꾸준한 우상향을 보이면서 마침내 예언한 가격까지 도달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는 순서가 반대로 되는 겁니다. 이 가격을 미리 관측하고 시간을 거꾸로 돌아가서 말하는 게 예언이 아니라 이 말한 예언을 따라서 시장이 이 가격을 실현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는 예언에 대한 관심, 그럼 내가 사면 이만큼 먹겠구나 하는 사람들의 확신, 계산, 여기서 현실이 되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기적은 우리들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인도의 천재 예언소년 아비냐 아난드, 올해 2025년 10월, 즉 세계의 전쟁이 급격히 줄어들 거라고 예언한 그 시기에 어떤 코인이 상승할 것이다. 정확하게 이름까지 밝힌 암호화폐가 있습니다. 구글 번역으로 힌디어 사용하셔서 검색하시면 이 코인이 뭔지 정말 30분만 노력하면 알 수 있는 이 코인. 다만 이 예언은 10월이 다가올수록 점점 더 화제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거고, 가장 유명해지는 순간은 실제로 10월이 지나서 상승이 완료된 다음에 정말로 이번에도 또 예언이 맞았다면서 영어로 번역되고 이게 또 한국에서는 외신 뉴스라고 들어오면서 뒤늦게 난리가 날 거라는 거죠. 이러지 마시라는 겁니다. 직접 실현하세요. 이 코인이 뭐냐? 010-2290-8285 여기로 실현 두 글자만 문자 남기세요. 한 줄도 안 되는 이 코인의 이름 알려드리겠다고. 심지어 요새 문자도 공짜로 보내는데 제가 이거 돈 받고 팔지 않겠습니다. 제가 예언한 것도 아니고 예언을 믿지도 않아요.
그런데 제가 무슨 양심으로 대가를 요구를 하겠습니까? 다만 제가 매일 올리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를 좋아해 주시는 게 이렇게 숫자로 보이니까 제 영상, 제 유튜브 썸네일 그대로 베껴서 다른 데다가 올리는 사람들 말고 진짜 우리 구독자님 맞는지 확인하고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 10월에 상승 나오는 거면 아직 한참 남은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차트 보여드렸죠. 이 예언이 실현되기까지 천천히 우상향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당장 확인하고 미리 담으신 분하고 늑장 부리다가 슬슬 소문 퍼지고 나서야 뒤따라오시는 분들하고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4배, 5배 이상의 수익률 차이가 날 겁니다. 똑같이 1,000만원 에라 모르겠다고 묻었는데 누구는 1,000만 원이 2억 원이 되고 누구는 1,000만 원이 1,500만 원이 돼요. 물론 50% 수익이 절대 작은 거 아닙니다. 이 정도만 해도 폭등이에요. 그런데 지금부터 10월까지 일해서 2억 원을 벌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있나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저를 믿지 마시고 예언도 믿지 마세요. 흘러가는 대로 남들 하는 대로 살지 마시고 제발 이번에는 이 기반 지식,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는가에 대한 분석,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통찰, 이 세 가지로 제발 인생을 한번 멋지게 바꾸시길 바랍니다.